어, 충분합니다. 네. 자.
어.
어. 안녕하세요, 엣지티비 엣지입니다. 엣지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대구에 제가 스폰 받는 피싱트렌드 탄탄슬림 좌대를 방문하러 갑니다. 왜냐? 사 주년이어서 할인 행사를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는 김에 리뷰도 한번, 좌대 리뷰도 한번 찍어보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접지용 좌대 천에 천짜리를 리뷰를 올렸는데 댓글에 어, 뒷발이 자동이었으면 좋겠다. 뒷발이 자동인 천에 천이백짜리 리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접지용 좌대 쓰더라도 깔끔하게 낚시하고 싶다. 근데 좀 큰 좌대는 조금 부담된다. 아, 접지용 좌대와 위에서 깔끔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좌대 천에 천이백짜리 좌대 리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피싱트렌드 탄탄슬림 좌대에 한번 방문해 보시죠. 함께 가시죠. 렛츠기릿! 자, 피싱트렌드 탄탄슬림 좌대를 방문하겠습니다. 자, 천에 천이백. 요걸 접지 발판이라 그러나요? 뭐 어떻게?
이거는 다리가 자동 다리가 네 개 꼽히기 때문에 좌대라 그래야 돼요.
네. 네. 좌대로 봐야 되겠죠, 그죠?
네네.
자, 접지로도 쓸 수 있고 의자를 올려서 편하게 이제 깔끔하게 낚시하고 싶으신 분들.
접지 발판은
이게 접지 좌대를 쓰고 싶은데 또 때로는 또 의자를 올려갖고 좀 깔끔하게 쓰고 싶고요.
그렇죠.
큰 좌대는 또 부피가 조금 부담이 되고, 그런 분들한테 여기 아마 유용할 것 같아서 천에 천이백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 천에 천이백.
예. 자, 요렇게 접어서 나오고 가방도 이렇게 멜 수 있도록, 예.
이런 거 있고, 예, 어깨 끈도 있고.
어깨끈도 돼 있고, 예, 그렇게 돼 있고. 자,
치는 거는 맨 다 똑같죠.
네.
여기서 발판들은
가로가 천이고 세로가, 예, 천이백.
세로가 천이백. 네.
음. 음. 꽉 조일 필요는 없다, 그죠? 요거는, 예, 살짝, 예, 예, 살짝만 붙이면 됩니다.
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위에서 눌리는 구조기 때문에 살짝만 걸어놔도 돼요.
자, 다리는 구성이 그러면 기본 구성이
자동 중다리 한 조, 네, 자동 숏다리 한 조, 그리고 요, 요거 가방 얹을 수 있는, 예, 사이드바.
자동 중다리 한 조, 예, 자동 숏다리 한 조. 아, 옆에 사이드바, 아, 요렇게 옆에 다 가방하고 다 포함이죠, 그죠?
네. 그렇죠.
네.
다리 가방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구십 도로 꼽아가지고, 요, 예, 엣지 구조 끝에 모서리 부분으로만 걸면은 그냥 이렇게 바로 밀려 들어가니까.
네, 엣지 구조. 네, 네,
예. 이 끝이에요.
네.
한 번만 이렇게 밀어 버리면 쉽죠.
음, 그죠. 요게 조금 또 들어가는 입구가 약간 마모되니까 오히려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처음에 새거 때보다.
자, 여기 자동인데 이제 여기는 수동 구간 없이 그냥 전체 자동 구간.
그래도 자동. 음. 요거는 그럼 길이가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아, 접은 상태는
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네, 다 완전 다 폈을 때는 한 삼십칠 센티미터.
접어가면 이십오 센티미터. 폈을 때 삼십칠 센티미터.
네,
오, 제법 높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게 처음에 설치하실 때 자동 구간하는 요 정도는 좀 빼놔 놓고 설치를 하시면은 이제 네, 나중에 이제 앞쪽이 보통 많이 꺼지는데 앞쪽을 올리는 것보다 뒤쪽을 살짝 낮춰버리면 수월하니까.
네. 네. 음, 올려도 되고 내려도 되고. 음. 음. 음.
어떤 손님이 왔다 가셨는데 다리 세 다리 해놨는데도 야가 안 자빠져지는 거 보고 이 <laughs> 신기하다 하시면 하시더라고요.
이 다리가 또 엣지 구조니까 아무래도 튼튼하죠, 그죠?
네, 네, 그렇죠.
뒤집어질 일은 전혀 없죠.
그렇죠.
예.
이 설치 끝이.
다리는 그러면 본인이 원하는 거 해서 다 호환이 되는 거죠. 긴 거, 짧은 거, 뭐 롱다리 뭐 다 호환이 되죠.
그렇죠. 여기서 중다리를 빼고 롱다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만 원 비용 추가해서 바꾸셔도 되고, 뭐 그렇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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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보통 보면 다른 좌대들은 이게 높낮이 조정하는데 이게 튀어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튀어나와서 조정을 하는데, 이거 보십시오. 여기는 위에가 깔끔하면서 이렇게 되네요. 공간도 넓게 쓸 수 있고 걸릴 일도 없고.
예, 쓸 수 있고요. 쭉 하면은 아, 짱짱하죠.
음, 그죠. 요 바도 한번 설치해 볼까요?
아, 네. 뭐 왼쪽 오른쪽 상관이 없으니까.
예, 아무데나 꽂아서.
예. 뭐 가방 얹으실 때는 이렇게 이제 넓게 해가 쓰시면 되고, 넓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삐꾸통 같은 걸 올리고 싶다 하면은 요 가, 가운데 좁은 쪽으로 하면 삐꾸통하고 이런 것도.
어. 음, 음. 낚시 가방이라 치고, 낚시 가방이면 요렇게 뭐,
네. 낚시 가방은 길게 잡아가지고, 예, 무게 이십, 삼십 킬로그램 이래 올려도 상관이 없어요.
응, 응, 이렇게 올려줘도 뭐, 예, 그래요.
예.
아, 좋네.
요것도 편리하고,
이것도 이쁘게 해놓으셨네.
<laughs> 여기서 이제 원하시면은 뭐 앞, 뒤 확장판을 걸어서 사용을 하시면은 넓게 또 쓰실 수 있고.
<laughs> 음. 네, 확장판을 걸어서 더 좀 더 크게 쓰고 싶다. 그러면 탄탄은 이게 뭐 연결 연결하면 무제한이죠, 무제한. 바지 장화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계속 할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위에서는 이제 편하게 하실 때는,
자, 요거는 그러면 추가, 추가 구성이죠.
네, 추가 구성 앞확장판인데, 네,
예, 본인이 원한다면 좀 더 크게 쓰고 싶다. 그랬을 때는 요거는 천에 삼백짜리인가요?
네네.
천에 삼백짜리. 음, 이렇게.
좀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확장판 브라켓부터 먼저 걸고, 좀 먼저 걸고,
예. 그리고,
자, 본판은
음.
요 끝에 홈 있죠, 여기.
네네네.
예, 양쪽 끝에 그냥 걸기만 하면 돼요.
아, 안에 가이드에 딱 걸어서,
네, 그래서 그냥 싹 밀어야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야.
살짝만 쪼아주시고.
그래가지고. 이거 앞쪽에 밟아도 되나요?
아유, 그럼요. 이거는, 이거는 뭐 아무 상관없어요.
자, 자, 이게, 이게 탄탄좌대 엣지 구조입니다. 다리 구조가.
네, 뒤에 들리지도 않고, 이 짧은데도.
예, 그렇죠. 그리고 요거 한 장 또 뒤에도 해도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천오백에서 천팔백이 되는 거죠.
어, 어.
그럼 이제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요렇게 하면 천에 천오백이고 삼백 더 하면 천팔백까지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여기 네. 네. 네.
보통 사람도 또 요런 걸로 자기 텐트 조그만한 거 쓰는 사람들은 또 개조해갖고 막 텐트 올리고 막 이럴 건데 아마.
그렇죠. 네.
자, 접지용으로도 쓰고, 어, 요 천에 천이백까지 접지용으로도 쓰고, 요렇게 접지용으로 써도 되고. 그래서 한 판 다 한번 연결해 볼까요? 그럼?
어, 한 게 아니고 그냥 편하게 앉아가지고
예. 예. 앉아서 편안하게. 예. 그래서,
브라켓부터 먼저 꽂고,
음, 이렇게.
너무 세게 막 잠그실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위에서 밑으로 밟는 구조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자, 이러면 끝이고, 자, 날개를 쓰실 때는 요 톡 튀어나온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도록, 그래야 요 옆에 날개 발을 꼽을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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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
그것도 파라솔 꽂이, 꽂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요 이제 좌우로, 네,
예, 저 홈을 이용해서, 그거는 일단 설치하고 파라솔 꽂이도 안 꽂아보죠.
네,
예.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전히, 야, 이거 뭐, 예, 천팔백.
그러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가 지금 이렇게 낮은, 낮은 상황에서 제가 확장판에 올라갔어요.
음, 예.
앞에가 안 들리죠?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엣지 구조의 장점이죠.
예. 그렇게.
보통 이제 다리 각도를 이렇게 주지 못하면은 다 들리가 엎어져 버리죠.
음. 그죠.
네. 저렇게 낮췄는데도 이게 안 자빠지니까.
여기도, 여기도 홈이 있어서, 요런 데 다 꽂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무 데나.
다 꽂을 수 있고, 아무 데나 다 꽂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예.
자, 파라솔 꽂이 한번.
이 텐, 텐, 네.
요 홈이, 어, 그렇죠.
이, 네.
파라솔 꽂이가 이렇게 들어가네, 그죠?
그렇죠. 그냥 이거 꼽으면 꼽으시면 돼요.
이게 어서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 이게 지금은 이런데,
예. 이거 파라솔 꽂아보면 더 짱짱하니 막 꼼짝을 안 하더라고.
그렇죠. 이 다리가 하나 더 생겨버리니까.
예.
이, 이러면 완전 고정이거든요.
음.
그, 이 레일 따라가 좌, 저쪽이나 뭐, 뭐 여기 뒤에까지 아무 데나 꼽으면 되는 거예요.
음. 요거는 모든 파라솔이 다 호환이 되는 거죠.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다 꼽으라고 하면, 네.
음, 다 호환이 돼. 옆에도 되는 거죠.
레일만 있으면 다, 다 타고 가는 거죠.
아, 레, 옆에도 다 되고, 앞쪽에 해도 되고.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네.
<laughs>
이, 이게, 이게, 이거는,
네.
네, 좀 편하죠.
네.
이러면 천팔백이 되는 거예요.
천팔백.
여기서 날개 구성품 세트를 하면은 이천에서 천오백까지 텐트도 올라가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보통 보면 또 날개판을 좀 쓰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이렇게 얹어서 쓰는 방식으로 뭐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이렇게 뭐 여기에다가 이렇게 날개판 한 판 정도.
삼십 센티미터의 미터짜리 날개를 하시면은 칠십짜리, 육십짜리 그런 건 얼마든지 다 가능합니다.
네. 음. 음. 자, 여기 천에 천이백인데 보십시오. 이렇게 기본 구성인데 의자 놓고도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 이 계산을
네, 여유가 있죠. 자, 여기 뭐 발받침 올려도, 자, 발받침 올려도, 어, 어, 충분하네.
네. 올려도 뭐 상관이 없으니까. 오, 네.
낚싯대 여기에 홀이 있, 홀이 여기 있으니까 크랭크 앞으로 나갈 거고 충분하네.
그렇죠. 예. 이만큼 여유가 있는데.
앞에 앉아가 채비해도 되고, 앞, 앞으로 살짝 나오셔가지고, 그렇죠.
네.
이렇게 채비해도 되고. 응, 응.
음.
장 여기 좁다 그러면 요 삼백짜리 하나 연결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내가 허리가, 예, 허리가 길어가 그렇지.
요것만 해도 뭐. 예.
그래도 키가 백팔십삼이나 되는데.
키가 백팔십삼입니다.
허, 허리가 좀 깁니다.
<laughs> 대표님. 예.
<laughs>
어, 편안한데요? 만약에 쉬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해서 발 올리고, 어, 충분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자, 어.
어, 정말.
그리고 요 뒤쪽에 요거는 요즘 고무발을 다 쓰기 때문에 탄탄해 보니까 고무발 있죠.
네.
여기 쓰시면 요즘 안 미끄러져요. 예전에는 미끄러진다고 뒤에다가 뭐 이렇게 칸막이도 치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 필요 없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포스 발받침을 쓴다 하면 그거하고도 충분하네.
요새는 그 요청하시는 분 지금 보면은, 네.
뭐
아이고, 이거 뭐, 예.
충분하네.
이렇게 나오네.
대표님도 몰랐다.
네, 나는 이게 계속 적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 천이백도 다리를 다 뻗을 수 있네.
<laughs> 적다고만 생각했는데 아니다. 이게 여기에서 지금 삼백짜리 두 개를 연결을 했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큰데 이거 없어도 없어도 충분히 되네요.
네. 오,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어, 난 적다고만 생각했더니 아니네.
예. <laughs> 없어도 충분한데.
이게 없어도, 없어도 이, 충분히 이게 다 되네.
예, 예, 예. 그래요.
오,
음, 좋습니다.
깜놀이네.
지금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가 자세가 좀 많이 불량한 자세로 낚시를 많이 하죠.
<laughs> 접, 접지만 쓰기에는 조금 아쉽고, 또 요렇게 깔끔하게 의자를 올려서 쓰고 싶은데 큰 좌대는 좀 부담되고, 그러신 분들은 이게 딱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천에 천이백만 요렇게 쓰다가 또 조금 더 길게 쓰고 싶으면 요렇게 확장하시면 되는 거고.
예. 예, 확장. 보통 앞에만 확장을 해도 굉장히 이제 넓으니까 앞에 확장만 해버리면은 이래놓고 앉아가 누워서 앉아가 이제 채비하고 나한테 던지고.
예, 그러니까 아, 좋네요. 음. 어, 되네요.
예, 아이고, 이거 뭐 널널하네.
그죠? 충분하네. 이야, 좋습니다.
오, 이렇게 앉아보기 처음 앉아봤어요. 천이백은 무조건 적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오,
아니, 의자 놓고도 앞에 그 발받침 놓고도 여유가 있네.
예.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 할인 행사 지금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많이 전화 주세요. 자, 요거만 중간에 천에 천이백짜리고 천에 삼백짜리를 추가로 요렇게 연결을 해가 쓸 수도 있습니다. 다리는 네 개가 다 자동 다리고, 모든 다리, 중다리, 농다리, 뭐 농농다리까지 다 호환이 가능하답니다.